아니, 아저씨.
어, 왜 새끼야?
다섯 달에 삼천 원이에요. 제 용돈이.
야, 이천 원은 해줬잖아. 삼천 원을 안 하고.
자, 이거 몇 개로 보여요?
어, 연기들아. 아, 새끼가. 아이,
아, 술 왜 이렇게 눈이 안 좋으세요? 아, 원래 안 좋구나.
새끼야, 손바닥으로 맞아봐야지 어떡해?
카메라맨
아, 니들이 장난해. 일당으로 일당을 하더니까.
아, 예, 일단 드시고, 예. 아니, 왜 이렇게 눈이 좋? 아니, 잠시만요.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이거 이거
아, 이걸 달라고, 이거 하고.
음, 맛있어, 역시.
몇 이거 몇 개로 보여요?
아, 한 개야.
몇 개로 보여요?
아, 한 개, 한 개.
몇, 한 개라고요?
아.
눈이 왜 이렇게 좋으실까? 술 취하셨는데.
아, 나 술 한 개만 더 받아올게.
아유.
아유. 새끼가.
이 새끼가.
오기만 해봐, 니 내가 시켜보고 알았어.
딴딴
야, 아저씨.
딴딴 딴 왜요?
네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.
천 원 이거 천 이천 원이에요 이거.
아, 아, 이 아저씨가 이천 원이.
이천 원이에요.
아, 나 이거 넘겨, 넘겨, 넘겨. 그래, 넘겨. 야, 넘겨, 넘겨.
아이고 뭐야 뭐야 야 그거 뭔데?
넘겨, 넘겨. 넘겨.
야 그거 뭔데? 야, 야 그거 뭔데?
이씨.
나의 스틸 스킬.
니 같은 인생들.
어, 맥주 가져온다네.
야, 일로 와봐. 야, 안 돼, 안 된다고.
여긴 아니네.
야, 안 돼.
Oh yeah.
안 돼. 안 돼. 야, 일로 와.
마마.
야, 그냥 이천 원으로 넘겨. 이천 원이면 되잖아, 이천 원.
아, 이거 계속 이천 원. 아니, 내가 이거 천 원 준다니까요. 천 원만 줘도 이렇게 행복이에요.
천 원은 돈도 아니야.
술과 안주.
아, 옛날에 일, 이 원도 일, 일 원이 한 천 원이었어요.
아마도. 아저씨,
그걸 다 아끼셔야죠, 이 사람.
재산은 이상해요.
어? 아니야.
저 뚱땡이 봐봐요, 뚱땡이.
어? 옛말이까.
됐죠?
저 뚱, 뚱땡이 밖에
아.
같은 사기꾼들이 있어가지고.
봐. 어?
잠깐만요, 이거 다 내놔, 이거 다 내놔. 왜 사기꾼이야, 이씨. 사기꾼 한 개 더 나와서.
아, 그럼 천 원 가지세요.
아,
어이, 저러면 왜 나빠요, 나빠.
아,
아니,
말하지 마.
카메라맨 미쳤냐?
죄송합니다.
아니,
옆에서 웃기지 마.
알겠어.
알겠습니다.
쥐포 투척. 아.
하깅스 매직 패디.
네가 쓰던 네가 있다.
침 튀겨요. 술 마, 마시세요. 빨리. 침 더 튀기죠.
우리 같은 놈들 사기꾼이야, 사기꾼.
어이가 없어가지고 정말.
이천 원. 원래 백만 원이잖아. 원래 백만 원이었어.
백만 원이 아니고요.
아유, 다음
원래 천 원이었다니까요. 천 원에 계약하신 분이 당신이에요. 지금 어, 다들 일 원이, 일 원이요! 이 원이요! 삼 원이요! 이러는데 당신은 천 원이라고요. 그러니까 천 원 맞는 거죠? 그러니까 천 원으로 승낙하셨잖아요.
아닌데요?
뒤에서 누가 미친 짓 하는 거 같아.
빨리 이천 원으로 끝내.
아,
야, 내가 내가 얼마 줬어?
지금 누구 찍어?
내가 만 원 해줬잖아. 만 원에서.
천 원이 찍으셨어요.
새끼. 어이 새끼.
승낙하셨다고요?
새끼가 어이.
어?
만 원에서 깎아줬잖아. 이천 원으로.
네, 카메라맨 지금 뒤에서 누가 뭘 하고 있는지 말해주실래요?
네?
야, 이천 원으로.
어, 누워서 게임합니다.
그러니까 에? 예?
누워서 게임하는데?
게임이에요?
이제 걸어가네요.
네.
음.
아! 특별 출연이에요.
야, 그냥 이천 원으로 하자.
천 원으로 합시다.
아, 새끼. 좀 얻어 터져봐야지. 건졌냐?
지포의 무서움. <laughs> 지포의 무서움을 봐라. 어?
똥구멍 찌르겠어요.
아! 어, 어, 야, 이 졸라. 야, 야, 그 영상이야 지금.
이천 원으로 끝내.
진짜 아파, 진짜. 아, 졸라, 졸라. 아니, 형은, 아, 씨.
이천 원 끝내?
이천 원?
그래.
No no예요. 아!
어, 이천 원. 만 원에서 이천 원 얼마나 깎은 거야? 팔천 원 깎은 거잖아.
아저씨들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술 먹고 있잖아요.
응?
어, 예. 이천 원 주시면 물도 함께 해서 천 원. 아니, 그러니까 공유기도 알려주고 그 다음에 물로 천 원.
얼큰하네요. 하하하.
그리고 술로 넓혀진
협상, 협상.
아, 싫다고!
어질런지. 그리고 싸우는 두 남자.
아니, 그렇게 해, 이천 원이라도 깎으셔야죠.
그가 공유기 그딴 하나 때문에.
아, 이천 원 내놔, 그냥.
아니, 그러니까 공유기 해주고 그 다음에 뭘 하면 되잖아요.
저희는 먼저 뚫었습니다.
그래! 이천 원 먼저 내놔.
사기치면 안 돼.
응?
목숨 걸어.
한 달 용돈이 막 아우 그냥 바뀌었어요.
어.
계속 계속 바뀌어요.
알았어. 일어, 일단 앉아요. 아, 씨. 아이고, 허리야.
욕하면 한 대 하기로. 아.
아이씨.
야, 야, 야! 개자식.
이걸로 녹화 끝?
No, no. 얘 찍어. 전 술 먹을 거예요.
매매매매.
다구는 나쁜 거라고 배웠어요.
폭행은 나쁜 거라고 배웠어요.
아, 그래요?
아, 저 자식 찍으세요. 폭력당하는 거예요. 전 한숨 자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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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싸웁니다.
이제 이분을 다구라죠? 뭐예요?
Yo, baby.
Oh my God!
어, 어, 액션! 따다다다. 따다다.
너 뭐야?
어, 어, 어.
이천 원.
사랑, 사랑요.
재밌었어요.
어, 시원해. 나는 자연인이다. 어프, 어프. 뭘 찍어?
하나, 둘, 셋, 끝!